또 한번 해볼게요. 이번에는 어, 문장이 아니라 숫자 두 개를 입력해 주세요인데 얘는 그냥 입력하려면은 두 개 필요하죠. 그러니까 인풋이 두 개 필요하잖아요. 맞죠? 잘 보세요. 이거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이거 두 개 입력 받으려면은 라인 일은 input 해야 되는 거고 라인 이는 input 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야 두 번 받는 거잖아요. 근데 방금 저희가 이용한 그 뭐야 배운 거를 좀 더 활용을 해서 공백을 기준으로 한다면 딱히 얘를 두 번 받을 이유가 없어요. 그리고 방금 저희가 배운 걸 활용을 좀 해본다면 strip 점 split 뭘로? 공백을 기준으로. 맞죠? 이번에는 반점이 아니라 공백을 기준으로 이렇게. 자, 그러면 print line 하면요, 일단 뭐 십 이렇게 했고요. 띄어쓰기 십, 뭐 삼백, 십이랑 삼백만 깔끔하게 들어갔죠. 제가 여기 공백 하나 넣었어요. 그죠? 근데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거는 더한 결과예요. 더한 결과. 더하고 싶대요. 프린트 어, 첫 번째 요소, 두 번째 요소. 이게 가능한 이유는 뭐예요? 제가 입력받은 거를 split 해버리면 얘는 리스트에 담기니까 얘는 첫 번째 요소, 얘는 두 번째 요소가 될 거잖아요. 맞죠? 그리고 나서 십, 이십 하면은 천이십이 나오겠죠, 당연히. 왜 천이십이에요? 저희가 입력한 모든 거는 다 문자니까요. 기억나시죠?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주면 돼요? 필터를 한번 거쳐주면 되는 거잖아요. 맞죠? 얘는 뭐예요? 정수화죠. 이 녀석을 정수화하겠다. 근데 이거 십, 이십 뭐라 해요, 이거? 왜 뭐라 그래요? 한번 보세요, 이거.
리스트라서 안 되는 거잖아요. 여기 있는 argument, 여기 있는 인자, 이, 이 인자는 string이어야 되는데 또는 number여야 되는데 뭔 리스트를 여기다가 어떻게 정수화를 시키냐 하는 거잖아요. 그죠? 라인은 지금 리스트가 됐어요. split 때문에. 그러면 이 녀석은 어떻게 해줄까요? 얘는 어떻게 하죠? 우리가 딱 바꿔야 되는 게 뭐예요? 첫 번째 요소랑 두 번째 요소죠. 그죠? 첫 번째 요소랑 두 번째 요소만 필터링을 거쳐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나서 숫자를 입력하면은 이제 삼십이 됩니다. 숫자 만약에 세 개래요. 그럼 이렇게 해줘야겠죠. 그죠? 귀찮지만 해줘야 돼요, 이건. 어. 여기 쪼갠다고 해서 갑자기 문장이 숫자가 되는 게 절대 아니에요. 여러분이 다 정수화를 한 번씩 거쳐줘야 돼요. 뭐 반복문을 이용해서도 될 거고요. 이 해버리면은 뭐 십, 이십, 삼십, 십 이렇게요. 저 다시 뭐 숫자 두 개니까 뭐 여기까지만 해도 문제는 맞죠. 입력한 거는 리스트고 리스트에 있는 첫 번째 요소랑 두 번째 요소를 각각 다루어서 이렇게 필터를 한번 거쳐준 다음에 이 녀석끼리 더한다면은 얘는 정수화가 된 뒤니까, 맞죠? 정수화를 끝마치고 나서 더하는 거니까 얘네들은 숫자끼리의 이제 연산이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하나.